천기 2년 7월 14일 네 번째 말씀 올리겠습니다. 종교가 등장을 해가지고 종교에서 헌금을 받는 행위를 뭐 기독교뿐이 아니라 뭐 불교고 뭐 어느 종단이고 헌금을 다 받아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말씀을 이제 드리는데, 헌금 받는 종교는 전체 사이비 종교야. 왜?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하시고 이래 되는 날 안식하셨다라고 성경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느 종단이든 목회자들이 헌금을 받는다든가 교인들의 헌금을 으로 해서 월급을 받는다든가 이런 종단은 다 사이비 종교야. 왜? 종교란 하나님을 찾기 위한 수단이요 방법인 것인데 하나님께서 무슨 돈이 필요하실까요? 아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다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무슨 돈이 그렇게 필요할까요? 이 종교들이 큰 문제야. 그래서 헌다는 지금 종단들이 재산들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뭐 어디라고 지적할 것도 말 것도 없어. 종교라는 것이 전부 사이비요 사기야, 사기. 왜? 종교를 빙자해서, 하나님을 빙자해서 돈을 걷는다 그 말이에요. 자, 이것이 방송에 나가면 하나님 믿는다는 사람들이, 부처님 믿는 교인들이 가겠어, 안 가겠어? 교회 가겠어요? 불교 가겠어요? 안 가겠어? 안 가. 아, 우리 제사장님이 말씀하셨는데 당신들이 돈을 벌어서 운영을 해야지 왜 우리한테 돈을 받냐라고 할 수 있어. 사지가 멀쩡한 젊은 20대 목사도 있어. 보니까 팔팔한 젊은 사람들이 일해 안 해? 그럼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일했는데, 예? 자기들도 최소한 하나님 원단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절의 스님들이 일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예?
교인들한테 돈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요게 이제 요 말씀이 나가면 종교가 다 없어질까, 안 없어질까? 종교가 없어져. 헌금 받는 종교는 전부 다 사이비 종교다. 왜? 하나님도 엿새 동안 일하시고 이래 되는 날 하루 쉬셨다는데, 이런 말 하니까 종교를 유지해야 되니까 왜 종교를 숫자를 많이 모으냐고요. 어? 기업식으로. 어? 아니, 우리나라에서 뭐 외국까지 가서 선교를 해야 된다? 어? 그리고 각 도마다 뭐 시마다 전부 다 지부를 만들어서 돈 걷어서 어디다 쓰냐고. 여러분들 지나간 종교를 한번 살펴보면은 돈 걷어서 마지막에 교인들 다 죽고 시간이 지나면 자기도 죽고 그 재산이 누구 재산이 돼? 자기들 혈통, 자기들 직계 부인이나 그 아들, 딸들 거 돼, 안 돼?
돼요.
아니, 솔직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어? 그게 하나님을 빙자해서 하나님을 팔아서 부처님을 팔아서 돈 모아가지고 결국은 누구 소유가 되는 거야?
자녀.
자기 직계 가족들 혈통관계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 전 종교가 사이비야, 사이비 아니야?
사이비입니다.
전 종교가 사이비 종교야. 헌금 받는 종교는 전부 다 사이비 종교다. 그리고 종교 안에서 돈 버는 행위를 해서는 안 돼요. 왜? 사사로운 감정이 개입되고 재물이 생기면 여러 가지 엉뚱한 일이 벌어져, 안 벌어져? 예? 재물이 생기면 여자들이 생기고 여자들한테는 남자들이 생기고 그래 안 그래? 예? 종교를 한번 보자고. 예? 그리고 종교를 문어발식으로 확장해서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해. 전 종교가 다 그래요. 기존에 여러 종교가 있었지만 돈이 많은 종교뿐 아니라 기업도 마찬가지야. 가족 간의 갈등을 일삼어. 재벌들 봐. 지금 현재 재벌들 돈 있으면 형제간끼리 싸워 안 싸워?
싸웁니다.
싸워. 죽일 듯이 싸워.
죽이기도 합니다.
예? 칼 들고 싸워. 법정에서 싸워. 돈이 많으니까. 그러면 종교 재산은 그 누구의 재산이야?
우리 주세요.
교인들 재산이죠. 기업의 돈도 기업 그 혈통의 그 자손들만 재산이야? 그 기업을 이룬 회사 그 직원들의 재산이기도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가면 이 세상이 종교가 존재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못해. 그래서 제가 일을 하는 거야. 예? 나 벽돌 지고 시멘트 지고 다니는 거 힘들어. 힘들어. 그래도 하는 거야. 왜? 하나님이 엿새 동안 일하셨다는데, 예? 아, 이 죄인이 일을 해야지. 이거 운영을 해야지. 이거 지금 밀려가지고 다음 달, 두 달에 이거 철수해야 돼. 철수해야 돼. 그래도 상관없어. 원래 교회는 마가의 다락방에서부터 시작했어. 다락방이 뭐야? 1층 위에 2층 중간에 기어 들어가야 돼. 서 있을 수가 없어. 다락방에서 시작을 했어. 그때 오순절에서 불같은 성령이 임했어. 이것도 감지덕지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마저도 이제 폐하시려고 하시는가 봐. 안 되면 이제 역곡. 거기가 부천 소사야 또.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무너졌지만 이 어떤 선악과 사건으로 무너졌지만 소사에서 다시 솟아난다 그 말이야. 그래서 여긴 중동이야. 중간 거점이야. 그래서 어차피 이제 두 달 있으면 여기서 옮겨야 돼. 옮겨서 부천 소사, 솟아날 구멍이 있다. 소사에 가서 역사를, 마지막 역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천국은 어느 이런 이 자리, 이런 건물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의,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예, 전 교인들의 마음 속에 있는 거야. 예, 그런 거로 이제, 예, 교인들의 피와 땀과 노력의 결실인데 육의 혈통에게나 부인 혹은 혼자서 독식하는 경우가 허다해요. 예. 돈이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 돈은 일만하게 뿌리예요.
나도 돈 있으면 내일부터 새벽에 4시 반에 일어나서 일 가, 안 가? 안 가, 나도. 힘든데 가서 시멘트 메고 벽돌 지고. 아, 어제도 이 벽돌 깬다고 깨다가 손가락 때려가지고 <laughs> 시퍼렇게 지금 멍이 들어서 아파. 그래서 사지가 멀쩡한 목회자나 스님이든 어느 종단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처럼 엿새 동안 일하고 이래된 날 쉬셨다고 종교 지도자들이 이것을 솔선수범해야 돼. 종교가 돈을 걷어서는 안 돼. 돈을 걷으면 반드시 이성 간의 문제가 생기고 돈 걷으면 엉뚱한 일들이 생기게 돼 있어. 그래서 기독교나 불교나 할 것 없이 나를 항상 버려야 돼. 도라는 것이 다른 게 없어요. 그래서 내가 혼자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아, 이 세상을 지상천국으로 만들어야 되고 이 세상을 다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하니까 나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전체 가죽으로 씌우려고 하지 말고 너부터 가죽신을 너만 신으라는 거야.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직접 너나 잘하라 그 말이야.
잘해라.
너만 완성이 되라 그 말이야. 그렇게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
너나 잘해라.
그 중요한 건 나 자신이야. 여러분도 아니야. 나 자신이에요, 보니까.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고 했냐면 다 같이 따라서 하세요. 나를 크게 나를 항상 버려라.
나를 나를 항상 버려라.
나를 버리는 것이 도의 근본이야. 여러 사람 옆에 사람 볼 것도 말 것도 없어. 하나님과 나하고 1대1의 관계야. 100만 명이 모이면 뭐하고 1000만 명이 모이면 뭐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부자지간이냐 모자지간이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여러분들 속에 천국을 이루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사람 많으면 먹을 거예요. 무슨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거야. 지상천국을 이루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너나 잘해. 너만 가죽신을 신어. 지구 전체를 가죽을 깔라고 하지 말고 너부터 가죽신을 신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그 옳으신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야. 얼마나 좋아. 저하고 지금 1대1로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잖아. 좀 있으면 이제 지상천국이 전개돼. 그 전에 저한테 자주 물어봐요. 예, 자주 물어봐. 그리고 꿈 해몽, 꿈을 반드시 나한테 해몽 받으라 그랬어? 안 받으라 그랬어?
받으라 했어.
근데 뭐 계시를 받고 꿈을 받고 해가지고 자기 혼자들 가만히 있으라고, 기다리라고 하니까 자기 멋대로 해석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왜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이 사람한테 해몽을 하라고 했냐면 여러분들이 잘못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건 뭐예요? 잠자리. 그래서 잠자리가 나오는 거야. 잠자리. 잠자리. 잔다 그 말이야. 잠자리. 잘 생각해봐. 예? 잠자리. 하나님께서 잠자는 신을 부어주게 돼 있어. 그런 사람들한테는. 사람이 움직여야 살지 가만히 누워있으면 당분간은 좋을 것 같지만 그건 죽어. 죽어요. 어? 차라리 산속에 가 누워있지? 잠자리. <laughs> 잠자리가 나오고 참새가 왜 나오겠냐 그 말이요. 바퀴벌레는 지금 계속 이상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조상들이 죽은 영혼들이 다시 다 죽어야 살기 때문에 계속 나타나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여기 오시는 분들은 하나님께서 엄청 사랑하셔요. 그래서 꿈으로 영으로 묵시로 계시로 환상으로 실질도 보여주시고 엄청난 지금 단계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끌어올려서 2학년 3반까지 지금 오셨다. 여기가 그 하늘의 학교야. 여기가. 이런 말씀 어디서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꿈을 이렇게 해몽해 줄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 없어. 그래서 삼위일체를 이루시는 거야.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꿈을 꾸고 제가 해석을 해드리고, 그래야 정확하죠. 예. 그런 거로 이제 하나님과 나하고가 어떤 관계냐. 이 사람 보러 온 거 아니잖아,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나러 오신 거야. 하나님은 말씀이 곧 하나님이야. 근데 이 말씀은 여러분들 꿈으로, 계시로, 환상으로, 묵시로 보여주고 실제 또 보여주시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해몽을 받으시고 그 3단계가 하나님과 여러분과 제가 다 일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헌금을 받는 종교가 전부 사이비 종교다.
이것이 나가면 종교 믿을 사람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저도 솔선수범하는 거야. 그 여러분들도 각기 나름대로 노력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 제사장이만 하시오. 그 나는 그냥 잠자고 있겠다. 그럼 돼, 안 돼? 안 돼. 각자 나름대로 하나님께 기도해봐요. 하나님과의 이제 그 직접 주관권 시대니까. 그래서 꿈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중요한 말씀 마치고 잠시 기도하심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 부득이하게 천사장과 더불어 창조하심으로 말미암아 태초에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이 벌어지는 장본인이 루시퍼 대천사장으로서 이제 이 땅 위에 하나님도 나타나시고 루시퍼 대천사장도 나타나고 또한 에덴 동산의 아담 해와들이 이 시대에 전부 나타나 하나님의 역사를 선악을 분별하고 있나이다. 오늘 귀한 시간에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보내주셔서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드리옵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었던 죄인 중에 괴수 죄인을 무엇이간데 이처럼 사랑하셔서 감히 이 단에 세워주셨나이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름을 용서하십시오. 이제 기약이 이르러 이 땅 위에 감추어 계신 한 씨를 보내어 저희들을 위하여 두 번씩이나 영과 혼이 죽고 또 죽어 저희들에게 혼과 영과 육의 삶의 길을 열어놓으신 삼위일체 되시는 보좌 가운데 계시는 어린 양 하나님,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이 한 시간이나마 하나님 직접 오셔서 여기 모이신 귀한 심령들에게 영육간에 아울러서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또한 그 심령에 무한대로 축복을 허락하시옵소서. 이 시간 사정과 처지와 형편에 의해서 참석지 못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이제는 종교 역사가 끝났고 대표적인 종교를 전도해 올려드렸습니다. 동일교와 천부교를 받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가 갈 길은 정해져 있나이다. 이 땅 위에 지상 천국을 위하여 저희들의 몸과 마음과 모든 것을 바쳐서 하나님 뜻을 이루도록 건강과 또한 영적으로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기에 모이신 분들의 이름을 한데 묶어 이광준 제사장이 감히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주 아하. 아멘이란 것은 기독교에서 이제 아멘이라고 했죠. 그리고 아주라는 것은 문선명 총재님이 나와서 아주, 그러니까 재림주가 나왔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아주라고 했어요. 근데 아하는 뭐냐? 아하, 하나님이 오셨구나. 그래서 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통일교회 문선명 총재가 재림주로 해서 역사를 다 하셨고, 박태선 장로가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역사를 다 하신 게 그 후에 뭐 그 아들들이 역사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 후에 하나님께서 직접 강림하셔서 역사를 하시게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으로 마치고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